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또 이렇게 어, 대장동 게이트 특검 촉구 시민발언 때 참여하기 위해서 이렇게 과천에서 또 이렇게 왔습니다. 날씨도 춥고 몸도 춥고 올겨울 한 사, 오 개월 어떻게 보낼지, 어떻게 보내야 될지 큰 걱정입니다. 집도 새로 구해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빚도 갚아야 되고 하는데 돈은 어디 나올 데가 없고 대출은 조이고 점점 직장에서는 잘릴 수도 있고 잘릴 위험에 노출돼 있고 참 답답합니다.
힘내세요.
예, 우리 성남 시민 여러분, 우리 국민이, 우리 성남 시민이 주인인데 이 나라의 주인이 과연 누군지 알 수가 없습니다.
힘내세요.
정치인들이 주인 노릇을 하고 있고 화천대유가 천화동인 사람들이 주인 노릇을 하고, 하고 있고 국민들의 등골을 빨대를 꽂아서 등골을 빼먹고 있으니 이게 과연 올바른 나라입니까? 우리 성남 시민 여러분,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조금만 힘을 내시고 끝까지 잘 버텨서 우리 또 미래 세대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훌륭한 나라를 좀 만들어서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아유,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우리 대장동 게이트와 관련하여 검찰은 오늘 화천대유 대주주인 김만배 씨와 천화동인 사호 소유주인 남욱 변호사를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배임 혐의와 뇌물공여, 횡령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했습니다. 천화동인 오 호 소유주인 정영학 회계사는 이들과 함께 배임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대장동 사건 여기 나와 있어. 아니 나 여기 와 있다 밖에 올라오서 다 여기 사람들 다 와야지 왜 이렇게 안 와?
그런데 과연 몸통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니 와서 누구 여기 와서 서, 서 있어야지.
검찰은 왜 깃털만 기소하고 몸통은 수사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와, 와.
검찰이 이러니 국민들은 믿을 수가 없어서 특검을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세 번씩이나 말을 바꿔가면서 시간을 끌다가 의혹이 터진 지 두 달이 넘게 지난 지금에 와서 조건 없는 특검을 받겠다고 하면서 왜 조건을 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궤변을 그만 늘어놓고 즉시 특검에 임하십시오.
되는데 안 일어나.
이재명 후보는 특검 조건 없이 동의한다고 하면서 윤석열 후보 관련 의혹 포함돼야 한다고 하는데 윤석열 후보 끼워 넣으라는 말이 조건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조건이 없는 특검이라고 또 거짓말을 하면서 당신 것만 받아서 의혹을 해소하면 되는 거지 왜 윤석열 후보를 걸고 넘어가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부산 저축은행을 어떤 놈이 만들었는지도 특검에 포함시켜야 되는 것입니까? 시간 끌기와 같이 국민을 바보로 아는지 바보로 알고 계시는 것입니까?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시간 끌기 또한 물귀신 작전으로 윤석열 후보를 걸고 넘어가는 거 국민들이 모르는지 아십니까?
다 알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화천대유 모이세요. 다 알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당신이 그런 조건을 달아 시간 끌기로 나갈 거 국민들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나가는 거. 당신이 국민을 정말 쫄로 보는 건지 그러다가 진짜로 큰 코 다칩니다. 명심하십시오. 조건 없는 그런 특검에 임하십시오. 왜 자꾸 부산 저축은행에 무슨 윤석열 부친 주택 매매권 넣어야 된다네 이런 조건을 조건 없는 조건을 갖다 붙이는 것입니까? 그래놓고 무슨 조건 없는 특검에 임한다고 조건 없는 특검에 동의한다고 그러십니까? 그런 궤변이 어디 있습니까? 대장동, 백현동, 정자동 게이트 최종 결재권자가 이재명 후보 아닙니까?
맞습니다.
특검을 하는 거에 있어서 왜 물타기를 합니까? 비리의 몸통이라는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이 물귀신 작전으로 시간을 끌고 있다는 거 국민이 모르는 줄 아십니까? 조건 없는 특검은 대장동 게이트만 철저히 수사하라는 것입니다. 이번 대장동 게이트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재명 후보 당신이 배임 혐의가 있는지, 뇌물 혐의가 있는지, 횡령 혐의가 있는지, 공직선거법상 위반 혐의가 있는지 등 이런 불법 비리가 있는지 특검을 통해 과연 밝혀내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자꾸 이것저것 다 끼워 넣으려고 그러는 것입니까?
이재명 후보는 반드시 명심하십시오. 국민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더 이상 시간 끌지 마시고 물귀신 작전, 작전 펴지 마시고 진정으로 국민들을 생각한다면 다른 거 다 조건 붙이지 말고 본인에 대해서만 특검에 임한다고 밝히십시오. 무슨 부산저축은행은에 부산저축은행 대출건이니 무슨 부친 주택 매매건이니 이런 걸 자꾸 갖다 대는 것입니까? 본인 것만 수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과연 대장동 게이트의 몸통이 누군지 밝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본인이 돈 일 원 한 푼 안 받았다면, 그러면 그렇게 떳떳하다면 그냥 특검 수사 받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고발 사수, 고발 사주, 물론 특검 좋습니다. 그러면 야당에서 주장한 것처럼 그럼 특검, 고발 사주도 특검을 받고 대장동 게이트도 특검 수사를 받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특검 추천을 서로 크로스로 반대로 추천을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대장동 게이트는 야당이 특검을 추천하고 고발 사주는 여당이, 민주당이 특검을 추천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간단한 것을 왜 연태까지 협상에 임하지 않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거의 없습니다. 이제 시간이. 이거 특검을 하려면 보통 한 백십팔 일 정도, 거의 한 백이십 일 정도 걸리는데, 이래가지고 이게 과연 대선 전에 특검 수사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아마 나오기 힘들 것입니다. 이걸 바라고 이걸 노리고서 지금의 두 달이 넘은 지금에 와서야 특검 받겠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런 꼼수를 부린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특검 받을 것 같으면 진작에 받지 왜 이제 와서 특검 받겠다고 합니까? 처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야당이 특검하자니까 특검 안 된다고 시간 끌기라고 시간 끌기라고 하면서 특검 안 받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도 여론이 특검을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이제 와서 조건, 조건을 단 특검을 하겠다. 검찰 수사가 미진하면 특검을 받겠다. 두 번씩이나 말을 바꾸지 않았습니까? 또 그것도 여론의 지지율에 별 영향이 없으니까 이제 세 번째 말을 바꿔서 조건 없이 특검을 하겠다고 해놓고는 또 부산 저축은행인의 윤석열 후보 부친 주택 매매건이네 하면서 그것도 의혹이 있으니 포함시켜야 한다고 하면서 또 조건을 다른 거 아닙니까? 그게 어떻게 조건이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서 부산 저축은행 은행인의 그거는 따로 별도로 나중에 하시고요. 고발사주 넣고 싶으시면 넣으십시오. 그래서 대장동 게이트와 고발사주 두 건에 대해서 서로 추천권을, 특검 추천 검사를 서로 크로스로 추천을 해가지고 빨리 특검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의혹을 해소하고서 선거에 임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의혹 투성이인 이런 후보를 어떻게 국민들이 뽑으라는 것입니까? 올바른 선거를 위해서는, 투표를 위해서는 의혹을 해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올바른 국민들이 올바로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잘못된 투표를, 선거를 하게끔 만들, 거, 만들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 지금 특검이 상설 특검을 할지 개별 특검을 할지 아직 결정이 안 났지만 하루빨리 결정을 해서 여야 간의 특검법을 합의를 해서 대상이나 범위를 빨리 확장을 해서 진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 중간 결과라도 일 차 결과라도 발표를 해가지고 국민들이 이것을 알고서 투표를 해야 올바른 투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죄인을, 범법자를 뽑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조건 없는 우리는 사건의 대장동 게이트의 본질인 과연 이재명 후보가 여기에 몸통인가 아닌가 그거를 밝혀야 되기 때문에 하루빨리 특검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그 길만이 우리 국민들을 이해하고 국민들의, 국민들의 그런 국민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마음을 느껴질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 자꾸 핑계를 대고 시간 끌고 물귀신 작전으로 윤석열 후보의 부산저축은행과 또한 주택 매-, 매매권을 자꾸 포함시키려고 한다면 국민들은 더 화가 나서 아마 나중에 더 큰 해를 입을 것입니다. 선거로 분명하게 심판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이재명 후보는 진정성 있는 그런 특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거를 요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꾸 잘못된 요구를 하지 마시고 본인에 대한 특검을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성남시장 당시 그런 특혜 비리 의혹 사건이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 당신이 특검 대상인 것입니다. 그 당시에 윤석열 후보가 성남시장이 아니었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윤석열 후보가 시장이었으면 당연히 윤석열 후보가 특검에 임해야 되겠지만 그 당시 최종 책임자가, 최종 결재권자가, 최종 인허가권자가 누구였습니까?
이재명.
이재명 후보 아닙니까?
왜, 왜 윤석열이가 그걸 해야 돼?
맞습니다. 왜 거기에 자꾸 윤석열을 갖다 붙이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이래가지고 이거 어디 여야가 합의가 되겠습니까? 이거 수사 범위 대상 놓고 말싸움하다가 날 셀 겁니까? 그래서 이거 대장동 게이트의 핵심은, 본질은 바로 과연 이재명 후보가 여기에 배임죄가, 배임죄에 해당이 되는지, 뇌물죄에 해당이 되는지, 횡령죄에 해당이 되는지 등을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건 없는, 진정한 조건 없는 그런 특검에 임하십시오. 자꾸 이거 붙이고 저거 붙이고 하지 마시, 마시고요. 그 길만이 국민들이 올바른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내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국민을 원한다면 본인이 조건 없, 진정한 조건 없는 특검에 임한다고 지금이라도 즉시 밝히실 것을 강력하게 강력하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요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